대한민국 헌법 제이십 조 종교의 자유보장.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칠 부 일곱 번째 연설자 열여덟 살 김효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종교 때문에 차별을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학교 내 종교의 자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 일입니다. 저희 선생님께서는 수업을 항상 기도로 시작하셨는데 기도에 집중하지 않은 아이들은 두꺼운 책으로 머리를 치시곤 하셨습니다. 저 역시 그 벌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맞는 순간 머리가 띵 하고 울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아, 내가 기도하지 않은 것이 잘못한 것이구나 생각하였고 체벌받는 것에 대해 당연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상대방을 억압하는 이러한 행동은 체벌이 아닌 폭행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중학교에 올라와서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 종교를 강요하시던 선생님께서 종이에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나 말하고 싶은 것을 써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선생님께 종교를 믿지 않는다. 그래서 쓸 수 없고 이러한 수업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라고 반박하였습니다. 이후 저는 반박하였다는 이유만으로 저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학교에서 심리검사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제가 받은 심리검사는 정상적인 심리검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단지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라는 말만 주구장창 들어야만 했습니다. 제가 종교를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행을 당하고 심리검사를 받아야만 하나요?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십사일 명지대학교에 재학 중인 한 여대생은 채플 수업 도중 자리를 박차고 나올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외부 강사로 온 목사가 순결을 지키지 못한 건 죄이며 걸레다 라고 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채플을 듣지 않으면 졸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수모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은 종교를 이유로 학교에서 이러한 차별을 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저는 특정 종교가 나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학교에서 학생마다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신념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친구의 권유로 교회를 다녀본 적이 있어요. 교회를 다니니 마음이 편하기도 하였고 의지도 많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나에게 좋다는 이유로 상대방에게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가 싫다는 것을 강요하는 것은 결국 넓은 의미의 폭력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는 향기 나는 꽃일지 몰라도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사람에게 이 꽃을 준다면 이 꽃은 그저 알러지를 일으키는 꽃일 뿐입니다. 미션스쿨의 한 학생은 언론을 통해 미션스쿨을 지원하지 않았지만 흔히 말하는 뺑뺑이로 미션스쿨을 어쩔 수 없이 들어갔다 차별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교내 방송부 동아리에 지원하였다가 퇴짜를 맞은 것이었는데 이것을 나중에 알고 보니 기독교가 아니면 다 걸러내라는 지시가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해당 학교에서는 종교를 속일까봐 지원서에 주보까지 포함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이러한 현실이 정말 부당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분명 종교의 자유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헌법은 왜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교육을 받고 자라나는 환경 속에서조차 우리의 인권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부당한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부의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현재 일반 학교와 같이 뺑뺑이로 배정되는 미션스쿨의 입학제도를 선발제로 개편해야 하며 학교 내에서 발생하는 종교 차별에 대한 관련 교육과 규정을 마련할 것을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설에 큰 힘이 돼주신 멘토쌤님들과 친구들, 심사위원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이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